야, 가자. 그러면 학교로. 어떤데 이거? 어?
저 학교 기깔나게 또 하거든요.
아, 그래? 아니, 너 아파트충 아니야?
야.
저 그 일 인칭일 때는 아파트 존나게 갔지만 삼 인칭 아파트 절대 안 가더라고.
그래 그래.
이게 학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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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.
아니, 아, 윤종이, 윤종이 이 번 내릴 것 같은데?
형님, 형님 빠져 계십시오. 그, 그 해바라기 성대모사 해도 됩니까?
그, 해바라기 한번 해봐.
한번 해봐. 한번 해봐.
영준이 형은 빠져있어.
록발령은 빠져있어. 뒤지기 싫으면.
아니, 근데 뭐 학교 자신 있잖아. 뭐 그래도 안 그래도 아니 디엔더블유 그 아파트 출신인데 뭐 되겠지 뭐.
네, 그럼요, 그럼요.
아파트가 랜드마크인데.
그럼요.
빵 오지게 많다, 빵.
예, 레드도 필요하고 악고도 필요하고 대탄도 하나 필요합니다. 아, 레드 먹었습니다.
오케이, 버릴게.
어, 빵 좋은데? 아, 빵 좋은데?
빵 많고, 빵 많고.
빵 좋은데?
야, 야, 여기도 있어. 빵.
아, 야. 죽이십니다, 형님.
여기도 빵, 저기도 빵.
아, 갈까요, 형님?
와, 씨발, 저, 와, 저걸 저걸 해주네. 와, 지린다 진짜.
<laughs> 사회생활 잘하네.
와, 씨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빵.
와, 진짜 사회자 존나 잘하네. 어, 어, 어,
아, 이거 운전, 운전 못하겠습니다, 형님. 와.
어, 지리긴 하네.
그래.
예, 진짜 파밍하시죠.
간다.
예?
간다. 빵. <laughs>
아유, 이제 적당히 하십시오, 형님. 한 놈 어딨어, 그럼?
하나 몰라.
나는 얘들아 거기서
수고하십시오.
가자.
난, 난 거기서 빠지는 거 추천해 얘들아. 다음 게임 하고 싶지 않으면.
아, 빨리 잡죠, 형님.
땡미하이.
어어어 어, 응원할게 뒤에서. 무섭지?
아니, 이 형님 갈 생각이 없으시니까 또. 아, 내 뒤에 록발이니까 이거 가고 싶지 않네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. 아. 아, 한 놈 어딨어?
아, 이거 어디든지도 아니 그 아, 아니 그 어디든지도 모르는데 갔다가 그 뒤지면 다음 게임이라니까?
안 갈래. 아우, 씨발, 차 따라가자. 아!
아파트 못 잡아, 삼 층.
어, 못 잡아 저거.
미리 가야겠는데, 이 번? 다음 턴 밀기 쉽나? 저 못 밀잖아, 이 번. 아파트 때문에.
아니 이거 그냥 이렇게 하자. 뭐 이렇게 웨포들 하던지.
아파트 아파트 외포로 빠진다 이거 사 번으로.
그래.
웨포들 해서 죽여보면 되지 뭐.
그리고 차 이렇게 외포로 차 많이.
야, 이 번. 꼴이다. 야, 삼 번 죽이러 가자.
예.
야, 오럴 사이클 또 온다. 열두 시.
모터사이클 다시 돌아왔습니다.
이어가자. 한 것도 없는데.
예, 요, 투컷 형님.
운동이라도 해야지.
헐짜, 헐짜. 아, 팽갑 감사합니다.
어, 야야야, 왼쪽, 오, 씨.
아래 아래 아래.
아, 올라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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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삼핑. 아니, 저, 저 어떻게 올라와 있어, 저 새끼. 정신줄 나간 거 아니야? 형님들, 이 새끼들 정신줄 놓은 거 같습니다.
다음 게임 하게 만들어야지 뭐 그러면.
예, 멀리 봐주세요, 록발 형님. 저,
멀리 계자리야?
어?
어이서, 나이서.
하나 더 기절.
This is 디지구팔.
야, 멀리! 오른쪽 같아, 오른쪽 같아! 오른쪽 같아! 이칠오 더블유! 우리 능선, 우리 능선! 한 박는 곳.
확인했고, 확인했고, 탐 박히는 거 확인했고, 탐 박히는 거 확인했고.
그 편하게.
어이서, 나이서!
가이사.
나이서!
가이사.
와, 진짜 재밌다.
수중도시 있다.
가이사.
가이사.
아, 쩔어.
어, 빨리.
나이서!
빨리 스테이시, 스테, 오, 현란, 현란, 이에요, 이에요.
어.
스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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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텝.
예, 봐주, 진, 아, 진짜.
야, 무적 좀 밀러 가자. 이거 일 번 가가지고. 위에 포탑 되지?
무적 좀 맛있네요. <laughs> 어, 존나 돼, 존나 돼.
피, 아, 가자. 야야야, 엎드려 검특기 일어나. 검특기 일어나.
예, 예.
아, 씨발.
예, 예. 예십. 예십.
바를 수 있지? 왼쪽 끝으로 붙일게.
음, 음, 빨리, 빨리 가.
오른쪽 끝으로 가야 돼.
그럼 오른쪽으로 싹 틀면서 왼쪽 돌. 천천히 해봐.
하나 기절.
하나 더 기절.
둘 기절.
라스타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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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까까까까까.
그렇지, 윤종아.
같이 가자.
깔끔하잖아, 또. 깔끔하잖아, 또. 투컷 형.
드디어 프로게이머가 됐구나.
아, 드디어 합의 맞구나, 투컷 형. 예, 말이 안 맞네.
그래 그래.
형, 형. 아, 그냥 넘어와요.
아, 괜찮아. 아, 아니 <laughs> 아니 안 넘어가도 차가 씨.
이 씨발 차 많아요. 아니, 거기서 지랄 염병하고 있네.
<laughs> 차가 차가 안 넘어가진다고 씨발.
차가.
야, 왼쪽 차 돌린다. 이거 포커싱 하자. 왼쪽 끝에 차 돌린다. 차 쏜다.
이 새끼들 존나게 잘 존나게 잘 쓴다, 우리 팀. 존나게 잘 써. 이거 뭐야? 괴물들만 있어.
돌아온다 돌아온다. 투컷이 샤팔 돌아온다.
붙일게. 앞에 좀 봐줘.
어, 말할 수 있어.
아, 야, 딸깍, 딸깍 된다.
아우 씨. 피 한번 감고 가자. 어, 마침 누웠어. 어.
개안나, 마, 자스가. 부채꼴 방향으로 연막 넘쳐 있.
걸린다 오른쪽으로. 까지.
아유 씨. 아유, 손 대줘. 아유.
소원은 얼어주고.
어우.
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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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 나무.
나 눌러야 돼, 나 눌러야 돼.
아오.
바로 나무까지 왔어.
어 바로 앞 나무 있어.
내 오른쪽.
걔가 돌로 돌았나 보다.
엎드려 있다 이 새끼 형.
내 연막.
우측 우측 엎드려 있어 형. 우측 보인다. 그렇지.
하나 더.
어이구 엎드려서 피가.
피 감고 해, 피 감고.
어 나무. 기야.
나이스.
아니 this is 수컷이야? 나 이제 진짜 수컷을 본 거야 방금?
하, 돌아온다 돌아온다. 가보자.
아 이게 투컷이구나.
아,
오토바이 타고 하나 차 온다.
오토바이 하나?
오른쪽 벌리는데.
좆됐다.
까베.
형 이거 우측 해줘야 될 것 같은데?
어, 어떡하러 갈 거야.
아.
이거 같이 넘기자.
너 뒤졌다 우측아?
같이 새, 같이 새끼.
우측아 너 뒤졌다? 뒤졌다? 뒤통수 뒤통수. 너 와서 찍어줘 그냥. 그렇지 깔끔해.
나이스, 시선 처리.
그렇지 그렇지. 삼뚝 야무지게 먹으려고 형?
머리 없네.
먹, 어, 먹는데 좀 걸린다 형 삼뚝을.
아, 형 스크롤 내리는 게 좀 느려.
형, 어, 형 위험해. 거기 각 열리는데 형.
아, 윤종아, 윤종아, 알아서
다시 차 타고 가자 형.
야,
할게.
왜?
붙였잖아. 붙였잖아. 아, 오포, 오포도 있던데 붙였어.
오, 오퍼레이터 있다는데 적팀에?
<laughs> 오퍼레이터 확인.
어.
어, <laughs> 뭐 오퍼레이터 있다는데?
망망자리 붙였어.
어디 붙었다는 거야? 아,
아, 망, 망망
망망자리.
아 확인 확인 확인.
형이 쓰던데 붙였대.
아, 확인.
포탑 되냐?
뛰어온다.
아, 돼.
나 왼쪽으로.
형 보까지 뛰어왔어. 지금 일 번까지.
보고 왼쪽. 깊게 들어가면 되겠다.
나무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어. 아, 좋다. 못 맞췄어 형 미안.
됐다.
뒤에 것도 개피. 형 뒤에 거 개피.
왼쪽 먼저 잡으면 되겠다.
형 뒤에 거 개피.
뒤에 거 기절.
뒤에 거 기절.
뒤에 거 개피. 나이스.
라스트 폭탄, 라스트 폭탄.
나이스. 코앞에 형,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밀어버려도 돼. 시원하게 삼뚝이자 대가리 밀어. 우측 아래. 그렇지.
오, 하나도 안 멋있어.
그러니까.
나였.
나이스. 깔끔했다. 좋아. 우리 팀 좋아 좋아.
드디어 사람 구실했네. 와.
그러니까 드디어.
윤종이는 사람 구실 언제 하려나 또 뒤져있네.
형 우리 좋았잖아 고래서 둘이서. 왜 이럴까?
아, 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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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아, 윤종아 맞아.
아니 왜 이럴까? 나 칭찬해준대. 왜 이럴까?
야, 왼쪽 좌뺨, 야, 좌뺨 우뺨 후려갈기는 거 좋았다.
그래 그래 내가 좌뺨 형이 우뺨.
아, 맞지 맞지. 아, 힘들어. 이제 갈래. <laughs>